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하린님 굿즈 박스와 그리고 또 배츄님 굿즈 박스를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목소리 작은 아파가지고 목소리 작은 목소리 작은 점 이해해주세요. 일단 오늘은 하린님 것부터 볼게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여기는 주소 그런 게 있어서 못 뜯었어요. 이렇게 붙었고요. 이렇게 꼼꼼하게 왔어요. 일단 뜯어볼게요. 자, 이렇게 뜯고 왔는데요. 어, 여기 안에는 이렇게 좀 답지답지 했는데 이거는 주소 때문에 가린 겁니다. 이 안에는 이렇게 램붕, 램붕이 들어있는데, 이거 잘 왔나? 램붕이어가지고 나왔을 때 <gasps> 대박. 완전 예뻐. 일단은 이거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 반에 나와서 이 정도 자, 보여드릴게요. 박지민, 박지민. 오, 잠시만, 이거 홀로그램이에요. 이거는 다 아마도 제가 듣기로 다 하린이님 출처로 들어갔거든요. 네, 그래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지민님 거는 많이 나온 것 같은데 이거 왜 이렇게 뒤에 예쁘냐? 다음 거. 자, 이거는 단체 사진으로 한 장 나와 있는데 이렇게 비티에스. 음, 화질 안 좋은 거는 양해 부탁드립니다. 음. 그리고 또 이건 그거 디엔에이 때 찍은, 아, 죄송해요. 영상 두 번째인가 해요. 이건 다른 거 같더라고 대 재질이 달라요. 이거랑. 음, 음, 그거 진짜 너무 화질이 안 좋은데? 너무 화질이 안 좋은 거 아니? 제가 또 나중에 이런 것처럼 램봉을 한번 또 가지고 와볼 건데요. 네, 그렇습니다. 말로만 했던 그 유튜브를 지금 하네요. 아, 이거는 그 이천 원이에요. 이천 원 램밥, 램봉이에요. 진짜 싸요. 진짜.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많은데도 이천 원. 그래가지고 제가 샀습니다. 자, 이제 다음 배츄님 출처 갈게요. 고고싱. 이렇게 크게 왔는데요. 어, 그렇게 많이 들어있진 않을 거예요. 아마 이렇게. 아, 죄송합니다. 이거 볼펜이에요. 이렇게 여기 주소 있어가지고 어, 이렇게 가렸고요. 일단은 이걸 뜯고 올게요. 자, 뜯고 왔는데 아까 처음에는 목소리 작은 점 이해해 주시고, 아, 무슨 사, 제 사정이 있어서 그랬습니다. 이렇게 왔는데요. 일단은 이거 배추님 쿠폰 두 장이 왔고요. 이런 식으로 왔습니다. 자, 이, 일단은 제가요, 이거 한 세트, 이 태양 소중도 한 세트를 이렇게 시켰는데 정말로 너무 예뻐요. 진짜 실제로 보면. 제게 화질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진짜 지금도 밝은 것 같은데 좀 더 밝고 진짜 너무 예뻐요. 자, 그 다음 이거 이거 민트초코 엽서인데요. 어, 이거는 이렇게 두께가 엄청 나고요. 이렇게 한 열 세트 있어요. 뜯어서는 안 보여드리고 이건 스타드림즈 재질, 스타드림즈 재질입니다. 이거는 떡메인데요. 전국 떡메 이거 너무 예뻐가지고 샀는데 아, 진짜 기대 이상이에요. 그리고 제가 포카를 두 세트를 시켰는데 제가 거기 개, 개별 판매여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거치대가 말을 안 듣네. 이거는 수박 뭐였더라? 있는데 진짜 좋아요. 이건 거의 다 있는 걸로 알, 아는데요. 네, 그래가지고 샀습니다. 이거 너무 예쁘더라고요, 진짜. 이거는 정국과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 전 정국이랑 놀이동산 왔어요. 그리고 여기는 짐니, 짐니 형이랑 놀이동산 왔다 이렇게 쓰여져 있고요. 여기엔 이렇게 뭐가 그 자유의 여신상이 인가? 아닌가? 여기 뭐 이렇게 뭐가 있어요. 이렇게 네 있고, 게다가 진짜 완전 배추님 배송 시간이 진짜 이 일 만에 왔어요. 게다가 이거 뭐 화질이 안 좋아도 이거는 제가 안 시켰거든요. 진짜 실제. 근데 이 두 장씩이나 덤으로 주셨어요. 저도 이거 사고 싶었는데 이게 지금 하린님한테도 사야 돼가지고 이거는 못 샀거든요. 대용으로 사고 싶었는데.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게다가 이것까지 주셨어요. 제가요 저번에도 한번 해가지고 이거 지민이거든요. 네, 지민이 이거예요. 이쪽이 이런 식으로 보이는 거거든요. 여기가. 그래가지고 저 이거 한 장 주셨고, 그리고 또 어디 갔지? 잠시만요. 게다가 이거 이거 저번에 샀거든요. 배추님한테. 그래가지고 근데 그게 여기에 이렇게 두 장씩 있어요. 게다가 이거 제가 이 포카 없는 포카들인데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아까 말했듯이 이거 지민 연결 도무송 이렇게 있고요. 지금 제가 선풍기를 트는 바람에 비닐이나 이런 게 막 먼지나 그런 게 올 수가 있어요. 아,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거 이렇게 음, 기침을 하는 바람에 잠깐 편집했습니다. 이거 이거 하고 이거 이렇게 오셨. 이건 진짜 제가 없는 거거든요. 이거는 이거예요. 이거 시리즈예요. 보니까. 그래가지고 진짜 완전 대박 감사합니다. 저 시리즈 이런 거 뭐 이렇게 시리즈 모으는 거 진짜 엄청 좋아하거든요. 제가 이거 너무 말이 길게 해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그래가지고 쿠폰도 이렇게 열 개 모으면 소소한 멘보. 아 죄송해요. 아 카메라 진짜.
소소한 앨범 열 장 모으면 된다고 했는데요. 전 이제 이거 두 장 모으고 이거 이렇게 가서 네 장이거든요. 모으는 중입니다. 그러면 이상 은경이었습니다. 안녕.